이렇게.
안 커.
금동대향로 백제.
원래 있었잖아. 근데 엄마 귀엽긴 귀엽네.
어? 어, 아, 무거워. 거기는 그 놀이
나 저기 위에 뭐 있다.
저 위에는 또 다른 전시관에 갔던 그 그리스 로마 신화. 와, 너무 멋있다. 이렇게 알아?
딱, 해치가 14명, 4개가 있는데, 그 강에 있잖아.
응,
그 강 같은.
응.
거기에 한 개가 메롱하고 있잖아.
아, <laughs> 아, 그래서 메롱해치야?
응.
아, 이거 예쁘다. 그치?
와, 이거, 와, 너무 비싸. 봐봐.
어떤 게?
가방 15만 8천 원.
그거는, 맞아. 15만 8천 원.
이쁘네.
예쁘다. 예쁘다.
아, 이걸 이렇게 발굴하는 건가 보다. 이거 재밌겠다. 길이? 간 모양이야. 어.
예쁘다.
십장생이래.
근데 엄마 귀엽긴 귀여운데.
어? 고려청자를 어떻게 만들어?
됐어.
떼봐봐. 마그넷이래. 이렇게.
내가 붙는 건 줄 알았어, 마그넷이.
그러네. 이것도 이쁘다.
이거 잘 만들었다, 되게.
응. 이거는 퍼즐이네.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 하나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볼까? 이거 봐봐.
아, 안 보여. 엄마, 이거 투명실로 일단 저걸, 스티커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그런 거 같아.
스티커란, 에이, 뭐 별거 아니다. 노랑, 한국 이런 수첩이 많이 없잖아. 아, 이런 수첩 많이 없잖아.
그치. 이거 너무 웃기다. 집중력 무엇? <laughs> 근데 너무 귀엽지?
귀엽긴 귀여워.
반가사유상을 이렇게 만든 거래. 봐봐.
엄마, 얘, 아, 거꾸로구나.
응.
우와.
어, 그거, 아까 그거 같다. 그치? 자개 함 같은 거? 이거 너무 이쁜 거 같아, 이거.
아, 이거 못 찍어가게 이렇게 붙여놨구나.
어, 맞아. 그냥 보기만 하라고.
이게 뭐야?
그거? 위에 모자 같은데?
망토.
어.
원래 있었잖아.
어, 이거,
이거는 얘도 신기하다.
그치?
이거는
훈민정음인데? 그치, 훈민정음.
말 훈민정음.
어. 어, 여기 청자.
세종대왕이 만든 훈민정음.
여기 청자가 있어.
이거는 이거지. 고려청자.
응. 비색.
이거 우리 봤던 거기서잖아.
그래, 아까 거기 있었잖아. 유형청자라고.
아,
음. 어, 이거 그때 그거 아니야?
뭐?
서진이네에서. <laughs>
완전 잘했다.
그치.
이것도 잘했다.
음.
야?
10만 5천 원.
내 엄마 왜 이렇게 싸?
어? 이거는 이렇게 비슷하게 만든 거니까 그래.
실제로
진짜가 아니고. 진짜 예쁘다.
응? 떡메모지. 제주다.
얘도 괜찮아. 너 엄마 이거 한꺼번에 다 사야 돼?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근데 다 사서 견본밖에
펼쳐봐. 이거는 지도래. 지도 뭐 그림이 들어가 있대.
근데 다 사서 너무 다 사서 견본밖에 없네. 나 하나만 골라도 돼?
뭘 살려고? 도자기래. 미니 도자기.
그니까. 엄마, 얘 너무 귀엽잖아.
근데 이거 어떻게 쓰게?
여기 안에
예쁘다.
여기 이것도 있고 하나, 네, 이것들 빼고 다 두 개씩이야.
어, 예쁘다.
엄마, 근데 이렇게 예쁜 거는 네 개씩이야. 사기 싫은 게 있어. 그러면 야광이라고 다 사게 하라고 할 거잖아.
아니야, 그렇진 않아.
왜?
이거 예쁘다. 고려청자 놀이개. 응, 예쁘다.
나 이거는 만든 거야, 이게? 아, 이게 번치야?
이거는 굿럭 피시. 아, 예전에는
처음 만든 거야?
응,
엄마, 이게 전부 나도 좀 찍게.
너무 예쁘다.
엄마, 나도 좀 찍.
너무 예쁘다.
뭘 샀는지 좀 보여줘요.
금동대향로 백제. 어, 이것도 예쁘다. 이거랑 우리 대릉원도 가서 연날렸잖아. 기억나? <laughs> 알았어. 독도 체인 배지도 있어.
불국사도 있고, 엄마 비켜.
음, 음, 오, 너무 예쁘다. 이건 너무 귀엽다. 흰토끼 머그. 그치? 이것도 귀엽지? 이건 뭐야? 아, 인센스 홀더. 너무 신기하다. 시간 조금 있어?
진짜 몇 시야?
응,
아, 내가 에너지 빨리 12시 38분.
응. 어, 아이고, 무거워, 무거워. 자, 자, 자. <laughs> 어, 응, 어, 맞아. 됐어. 읽어봐. 어, 저 석탑 엄청 멋있어, 그치? 너무 멋있어.